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꽃비입니다. 어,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 이제 clay로 시-, 사람 신체 부위를 만드는 영상을 보고 싶다고 많은 분들께서 어, 요청을 해주셨어요. 음, 고민 끝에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생각하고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일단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어, 얼굴 만드는 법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몸과 다리 같은 전신 파츠를 나눠가지고 영상을 올릴 거예요. 일단, 어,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저도 처음부터 clay를 잘한 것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어, 처음 계속 따라하고 만들고 반복하다 보니까 저도 여기까지, 어, clay를 만들게 된 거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속 그렇게 하시면 저처럼 뭐, 저보다도 더 잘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이제 clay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할게요. <clears throat> 사용하는 clay는, 어, 이제 조금 수분감이 많고, 어, 약간 흐물흐물한, 이렇게 늘렸을 때 이렇게 쭉 잘 늘어나는 그런 수분감이 많은 clay여야 되고요. 어, 좀 단단한 느낌의 clay는 좀 뚝뚝 끊기기 때문에, 어, 조금 사용하실 때, 조형하실 때 많이 힘드실 거고, 이렇게 수분감이 많은 clay가 얼굴 만드실 때 조형하기가 가장 편하고요. 이제 자기만의 clay를 찾아가는 것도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얼굴 조금 크게 만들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clay를 반죽을 많이 해주세요. 자, 이제 시작할게요. 먼저 이렇게 clay를 동그랗게 해주시고요. 근데 동그랗게 하시는데 너무 동그랗게 하지 마시고 약간 타원형으로, 이렇게 타원형으로 동그라미를 만들어주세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눈이 될 위치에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살짝 이렇게 눈이 될 부분에 눌러줘요. 이 위로 끌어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눈과 눈 사이에 이 부분이 코가 될 거예요. 코가 될 건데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잡아서 당겨서 이렇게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이마 부분이 너무 튀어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이 부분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눈과 이마는 자연스럽게 들어가고 이 부분은 들어가지 않도록, 눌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이쪽 부분을 이렇게 살살 눌러서, 자, 이제 어느 정도 눈 위치랑 코가 잡혔으면 이제 턱 부분을 여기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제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데요. 이쪽 뒤쪽에 있는 클레이 보이시죠? 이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밀어서 당겨 주실 거예요. 이렇게 당겨요. 여기 다듬어 주시고 이렇게 이제 턱을 이렇게 뾰족하게 갸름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가 너무 많다 싶으면 이렇게 눌러서 좀 뒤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서 항상 주의하셔야 할 점은 여기가 들어가, 항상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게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가 눌려서 들어가지 않도록, 그래야지 이렇게 굴곡이 있는 얼굴이 나와요. 여기가 약간 턱선이 뭉개진 게 보이는데 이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 턱 부분을 찝어주시고요. 이렇게 너무 세게 찝으시면은 여기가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살짝만 잘 찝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조금 날렵해졌죠? 그리고 잡아당겨주시고, 제 얼굴이 어느 정도 나왔다 싶으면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이쪽 얼굴이 좀 더 깨끗하고 예뻐 보일 수 있게 아까 앞에 내용을 반복하시면서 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다듬어 줄게요.
자, 얼굴이 완성됐어요. 이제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옆모습, 옆모습 보면은 이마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와 있고 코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고 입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서 턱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이곳에 있는 턱 라인도 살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서 볼게요. 밑에서 보시면은 여기 턱이, 어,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잘 되어 있는지 이거를 위쪽에서 이렇게 볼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눈은 들어가고 입은 이렇게 나와 있는 형태로 이렇게 얼굴을 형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클레이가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표면이 이제 어느 정도 살짝 굳어 있다는 느낌이 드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눈을 어, 여기에 미리 찍어주시고 입도 찍어주시면 조금 더 입체감 있는, 음, 얼굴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입 모양을 찍어줬죠. 옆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입술이 나오고 들어가고를 보실 수 있어요. 어, 처음부터 따라하기가 절대 쉽지 않을 거예요. 음, 그래도 이걸 계속 따라하고 만들다 보면은 노하우도 생기고, 어, 분명히 저처럼 좋은 작품이 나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다음 튜토리얼은 이제 몸과 다리를 만드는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음. 영어 이외에 번역을 영상에 넣고 싶은 분들은 언제나 허용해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